총 시행 횟수 N, 성공률 P를 조정해가면서 N을 증가시키면 어떻게 이항분포가 정규분포로 근사 수렴하는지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웹사이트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U of Iowa에서 어, 제공해주는 그래프입니다. Binomial Distribution 일, Normal 근사가 approximation이거든요. Approximation U of Iowa 클릭하면 여기에 뜨는 첫 번째 웹사이트를 클릭했습니다. 자, 제가 어, 샘플의 사이즈가 오이고 몇 번을 시행했느냐 이거고, 그 다음에 동전을 던지는데 공정한 동전이다. 앞면이 나오는 사상을 우리가 성공이라고 하고 그 확률이 성공률 영 점 오다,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분포 함수가 이래요. 지금 누가 봐도 셀 수 있는 이산적인 자료입니다. 이것이 바로 어, binomial 오, 이분의 일의 이항 확률 분포 자료입니다. 자, 그런데 우리 이 자료에서 n수를 늘리겠습니다. 오십. 어때요? 셀 수 있지만 그 간격이 촘촘해지면서 모양이 흡사 정규 분포와 유사한 모양을 가집니다. 자, 자, 이번에는 백. 어, 더 촘촘해지고 더 정규 분포에 가깝죠. 이번에는 이백. 그렇죠? 자, 이백오십. 자, 이런 식으로 N과 P의 곱을 한번 계산해 보세요. 이백오십과 영 점 오의 곱은 오십입니다. 따라서 N과 P의 곱, N과 일 마이너스 P의 곱이 모두 오십으로 오보다 같거나 크죠. 따라서 이런 경우는 대표본이라고 말할 수 있고, 대표본일 때에는 이항분포가 다음과 같은 정규 분포로 근사 수렴한다라는 것을 어, 확인했습니다.